이천이십사 년 돌가지 산행 깡팀 행님이랑 누야랑 못 봐도 좋다고 왔는데 몇 개 보여주네요. 어우, 뿌랑구가 이탈됐네. 어디 있을까? 즐겁게 산행하고 맛있는 능이 라면을 먹는 걸로. 안녕하십니까, 주말자연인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올해 첫 돌가지 산행 군자누야가 싹대 좋은 거 하나 봤네요. 하나 좀 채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자 오백 명 됐습니다. 아, 이거 싹대 좋다. 오, 싹대가 한 일 미터 훨씬 넘어요. 어? 야, 이쁘다. 작아서 그렇지 도라, 싹대는 큰데 도라지는 되게 이쁩니다. 연식도 꽤 됐고 담으면 이쁘겠다. 야, 이 장가지 봐라. 이거는 와인병에 이쁘게 담아서 와인병에 이쁘게 담아서 이천이십사 년 첫 돌가지니까 선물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조금 작아서 그렇지 너무 이쁘다. 와, 쌍대. 뭐가 쌍대가 세 개야 뭐야?
좋아 보이지?
어, 이것도 군자누야. 야, 매눈 군자누야 오늘 큰일 하는데. 오늘 군자누야가 여기 가자 했는데 내가 여기 없다고 안 간다 했는데 안 왔으면 큰일 났을 뿐. 야, 오늘은 군자누야가 찾고 나는 뽑기만 뽑고.
야, 새해 첫날부터 군자누야 파이팅 하는데 대꾸도 안 하네. 대꾸도 안 해. 와, 이거 쌍대 아니면 쌍대, 아, 쌍대, 쌍대고 하나는 옛날 싹대구나. 대가 그리 굵지는 않아서 크지는 않겠지만 한번 채취해 봐야겠다. 도라지가 전부 다 색깔이 변했네. 어우, 얘는 싹대가 좀 괜찮은데 이탈됐네요. 어디 있는지 얘는 못 찾을 것 같고. 도라지 귀하다. 아이고, 보여줘서 감사합니다. 와, 시방 봐라. 아, 여기는 싹대는 큰데 뿌랑고가 별로라. 어우, 싹대 좋다. 아, 처음보다 그래 진달래 속에 있는 왜 힘들게 시리. 와우, 좋습니다. 싹대 죽입니다. 제 키만 하네. 어우, 좋다. 기분 최고다. 니 보니까 막, 아, 뿌랑고 좀 한번 보자, 아가야. 에이, 여기는 싹대에 비해서 크기가 작습니다. 아이, 싹대는 큰데 왜 작지 여기는 다. 아, 이거는 그냥 효소용으로. 아, 세 개네. 낱개겠지 뭐. 간간히 도라지는 있는데 뿌리가 하나면 손을 대보고. 오, 씨방도 많은데 싹대는 얇아도 뿌리가 세 개면 놔두도록 하겠습니다. 개체수는 꽤 있네. 야, 산행 못 먹는 라면, 김치, 능이, 파, 땡초. 아, 능이라면 능이 엄청 크다. 형님 이거 봐, 능이 봐.
누야, 능이 냄새 나제?
엄청나네.
아, 이 맛에 산행 옵니다. 이 맛에.
그래 한다는 게.
어르신, 능이 냄새 많이 나제? 안 나나?
많이 난다. 밖이라서 그렇지.
아, 라면에 밥 말아 먹으면 맛있겠다. 형님 능이 많이 먹고 나는 능이 먹어. 근데 능이를 안 불려가지고 꼬들꼬들하겠다.
꼬들꼬들 맛있다.
아니, 좀 물에 불 끓어.
아, 다시 다시 먹어 그만. 꼬들꼬들하게. 아, 진짜 맛있다.
조금 먹게. 아, 생각이.
능이라면, 능이라면. 야,
응, 그거 놔두소.
꿀맛이다. 산행 후 먹는 능이라면. 자, 이거는 어르신 먹으라.
이거 큰 하나 있다.
자, 이건 누야 하나 더 먹어.
큰 하나 있다.
먹을 날도 이제 얼마 많이 없다. <laughs> 어, 어, 형님 이거 하나 더 먹어.
어, 그 뭐라 뭐라 뭐라.
하나 더 먹어, 더 먹어, 더 먹어. 이제 언제 먹을지도 모르는데.
아, 맛있다. 진짜 맛있다.
야, 이 진, 이거는 아무나 못 먹는 기다.
진짜 맛있다.
맛있지? 음. 향이. 왜?
진짜.
아.